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스가랴서 강해 24번째 시간입니다. 스가랴 5장 6절로 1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한 다음 에바에 대한 환상 이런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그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말하기를 이것은 나가는 에바니라 하더라. 그가 또 말하기를 이것이 온 땅에 퍼진 그들의 모양이니라. 보라, 납 한 달란트가 들어 올려졌으며 이것이 에바 가운데 앉은 한 여인이라 하더라. 그가 말하기를 이것은 악한 것이라 하고 그가 그것을 에바 가운데다 던지고 납덩어리를 그 입 위에 던지더라. 그때 내가 내 눈을 들어보니 보라, 두 여인이 나오고 그들의 날개들에는 바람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황새의 날개 같은 날개들을 가졌음이라. 또 그들이 땅과 하늘 사이로 에바를 들어 올리더라. 그때 내가 내게 말하던 그 천사에게 말하기를 이들이 그 에바를 어디로 옮기니까 하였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시날 땅에 그것을 세워 집을 지으려 함이라. 그것이 완성되리니 거기 그 땅의 기초 위에 세워질 것이니라 하더라. 아멘. 오늘도 전국에서 해외에서 CJTN TV, CPJ TV 방송을 구독해 주시고 애청해 주시는 여러분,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 드리는 복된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 시간 스가랴 5장을 중심으로 다섯 번째 주제로 에바에 대한 환상에 대해서 부제로는 날개들의 바람, 황새의 날개 같은 날개들의 비밀이라고 하는 이 말씀을 상고하고 선포하면서 하나님께로부터 깊은 감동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생각할 일곱째 환상은 스카랴서 5장 6절에서 내가 말하기를 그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말하기를 이것은 나가는 에바니라 하더라. 그가 또 말하기를 이것이 온 땅에 퍼진 그들의 모양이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에바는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용하는 되박을 가리켜요. 되박. 식량을 되는 되박을 가리켜 에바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것이 온 땅에 퍼진 그들의 모양이라는 것이죠. 7절을 가서 보면은 보라, 납 한 달란트가 들어 올려졌으며 이것이 에바 가운데 앉은 한 여인이라 하더라. 8절에 가보면 그가 말하기를 악한 것이라 하고 그가 그것을 에바 가운데 다 던지고 납덩어리를 그 입 위에 던지더라. 그때 내가 내 눈을 들어보니 보라, 두 여인이 나오고 그들의 날개들에는 바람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황새의 날개 같은 날개들을 가졌습니다. 또 그들이 땅과 하늘 사이로 에바를 들어 올리더라. 그때 내가 네게 말하던 그 천사에게 말하기를 이들이 그 에바를 어디로 옮기나이까 하였더니 그가 내게 말하기를 시날 땅에 그것을 세워 집을 지으려 함이라. 그것이 완성되리니 거기에 그 땅의 기초 위에 세워질 것이니라 하더라. 아멘. 자, 여기서 스카랴에서 말하는 이 8대 이상 가운데 일곱째 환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도 중요한 이 환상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에바라고 하는 것은 곡식을 되는 그 되를 말하는데 되박이죠. 이것은 또한 말 되는, 한말 되는 큰 되를 가리키기도 하고요. 그 말 속에 여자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을 말해줄까요? 여자가 에바 가운데 앉아 있는 겁니다. 그리고 납덩어리를 그 입 위에 던지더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그 에바 속에 들어가 앉아 있는 여자, 그 여자 위에 납덩어리로 입구를 봉해버렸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그 여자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그 무거운 납덩어리로 여자가 앉아있는 입구를 봉해버렸다고 했으니 이것은 말할 것도 없이 숨을 쉬지를 못하기 때문에 죽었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이를 가리켜 악한 것이라 했거든요. 본문 말씀에. 그리고 9절에 가서 보면 두 여자가 나와요. 여기 두 여자의 모습은 황새의 날개 같은 날개들을 가졌다 그랬어요, 몸에. 그리고 그 날개들에는 바람이 있어요. 바람. 날개에 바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이 땅과 하늘 사이로 에바를 들어 올리더라 했어요. 굉장한 힘이죠. 어? 마치 독수리가 기는 짐승을 채서 올라가는 것처럼 말이죠. 바람이 있다, 날개에 바람이 있다는 거죠. 그때 스가랴는 자기에게 말하던 그 천사에게 말하기를 이들이 그 에바를 어디로 옮겨가느냐고 물어봐요. 그랬더니 천사가 스가랴에게 말합니다. 시날 땅에 그것을 세워 집을 지으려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들이 에바 가운데 앉아있는 여자를 시날 땅으로 옮겨가는 거예요. 그리고 에바 속에 앉아있는 여자를 위하여 집을 짓는다는 건데 그것이 완성되어 있는데 거기 그 땅의 기초 위에 세워질 것이라고 했어요. 이것이 무엇이냐는 겁니다. 무엇이냐? 뭘 뜻하는 거냐? 이에 대해서 지금은 낙원에서 잠들어 계시지만 박윤선 목사는 이것을 해석하기를 이것은 유대에 있었던 착취적인 사업주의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여자는 교회인데 이 교회는 사업주의 교회를 말한다고 했어요. 돈을 많이 버는 사업주의 교회라고 했습니다. 이러한 유대의 죄가 시날 땅으로 옮겨진 게라고 옮겨졌다는 얘기인데, 시날 땅은 처음 바빌탑을 쌓았던 곳입니다. 그것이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의 이 상업적인 죄가 저 바빌론으로 옮겨졌다고 하는 것을 가리키는 거예요. 이것은 유대에 있어서 착취적인 그런 사업주의 죄악이 바벨론으로 옮겨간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칼빈은 말하기를 이것은 뭐냐? 팔레스타인의 유대인들의 받은 죄가 이제는 끝이 나고 그 죄의 벌이 유대인들을 핍박하던 이방인의 나라로 옮겨가는 환상으로 본 것입니다. 또한 어느 성경학자는 유대인들의 범한 우상숭배 죄악이 이제부터 제거되고 이방 나라로 그 죄악이 옮겨져서 거기서 발달되고 있는 것을 의미한다 그랬어요. 이것이 무엇을 말하는가? 무엇을 상징하는가? 이것은 유대의 죄가 바빌론으로 옮겨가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는 여기서 영적인 의미로 깨달아야 할 것은 여자는 교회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13절에 너희와 함께 택함을 받은 바빌론에 있는 교회와 라는 구절을 보고 개역성경 하단의 객주를 보면 혹 여자가라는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자라고 했는데 여자는 교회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여자는 교회라고 했는데 계시록에는 뭐예요? 교회가 둘뿐이에요. 모든 교회를 모아서 두 종류의 교회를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는 계시록 12장에 나오는 해로 옷 입은 여자. 이 해로 옷 입은 여자도 교회입니다. 해로 옷 입은 여자가 교회인데 교회는 여자가 나오죠. 그 다음에 성경에서 해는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빛을 받은 참된 교회를 말씀하고 있죠. 예. 또 하나의 교회는 계시록 17장에 큰 창녀, 바로 음녀를 가리키죠. 이 창녀인 바빌론 교회가 있습니다. 이 창녀는 짐승하고 그리고 세상의 왕들하고 연애하는 큰 음녀 바빌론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7년 대환란 전 3년 반에서 두 증인은 내 백성아, 즉 이스라엘 백성을 말하죠. 이집트에서 출생한 백성들이 아닌 내 백성이, 이걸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겁니다. 내 백성은 그곳에서 나오라고 합니다. 그곳에서 그 죄에서 참여하지 말고 그곳에서 멸망당하지 말고 거기서 속히 나오라는 거죠. 계시록 18장 2절로 4절에서 뭐라고 했을까요? 그가 큰 음성으로 힘있게 외쳐 말하기를 큰 바벨론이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마귀들의 거처가 되었고 온갖 더러운 영의 소굴이요 모든 더럽고 가증한 새의 소굴이로다. 이는 모든 민족들이 그녀의 행음으로 음행으로 인한 진노의 포도주로 취한 것 까닭에 땅의 왕들이 그녀와 더불어 음행하였고 또 땅의 상인들은 그녀의 사치의 풍요로함으로 부요하게 되었도다 라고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말하기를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 그리하여 그녀의 죄들의 동참자가 되지 말고 그녀의 재앙들도 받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고 외쳐야 합니다. 나의 백성들아, 그녀에게서 나오라고 외쳐야 하는데 에바 가운데 앉아있는 여자는 납덩어리로 봉해놓았기 때문에 죽은 거예요. 에바 큰 그 말 속에 들어갔다가, 즉 하나님의 말씀인 양식을 먹으러 들어갔다가 그만 그곳에 감금되고 만 겁니다. 에바란 어느 조직단체를 말하는데요. 그 조직단체에 감금된 거예요. 그들의 법으로 봉함을 당한 겁니다. 법으로 봉함을 당했어요. 이것은 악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절대로 나오지 못합니다. 죽었기 때문에 나오지 못합니다. 죽은 사람은 움직이지 못합니다. 이것이 악한 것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악한 것이란 무엇인가? 하나님 말씀을 이용해서 사람을 죽이는 것보다 더 큰 악이 어디 있겠는가? 어떤 조직단체 속에 감금되면 죽은 송장이지요. 그 죽은 송장은 비가 오는 것도 바람이 부는 것도 홍수가 나고 지진이 난들 알겠는가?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리고 스가랴 5장 9절에 보면 두 여인이 나옵니다. 그 두 여인에 대해서 성경을 처음 알았을 때는 여기 두 여인이 황새의 날개 같은 날개를 가졌기에 좋은 여자들로 알았어요. 그러나 성경을 다시 보고 또 보고 연구를 하는 가운데 학이나 황새는 성경에서 뭘 가리킬까요? 가증한 것, 가증한 새라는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레위기서 11장 13절과 19절 두 구절을 가서 보면은 조류 중에서 너희가 가증함으로 여길 것은 이러하니라 그랬어요. 그것들을 먹지 말지니 그것들이 가증함이라. 19절에 황새와 왜가리 종류와 물떼새와 박쥐니라고 그랬습니다. 황새는 성경에서 가증한 새, 부정한 새로 말씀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 여기서 어미가 가증하니까 뭐요? 자식도 가증한 거죠. 계시록 17장에서 음녀 바빌이 거기서부터 나오는 겁니다. 어미가 가증하니까 황새는 좋은 새가 아닌 가증한 새인데 이것은 제물이 되지 못한다 이 말이죠. 성경의 비둘기는 좋은 제물이 되지만 여기서 황새는 가증한 새예요. 제물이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두 여인의 날개들에는 뭐가 있다 하겠죠? 바람이 있어요. 바람. 바람.
여기서 바람은 영인데요. 가증한 영입니다. 바람은 영이에요. 퓨마, 영, 가증한 영. 그런데 가증한 영이 자기 엄마를 바벨탑을 쌓았던 시날 땅으로 가져가는 거죠. 이것이 바벨론 교회입니다. 다시 말하면 에바 속에 갇힌 여인은 죽은 것인데, 그렇게 사신화된 교회들은 바벨화된 교회인데 이것은 광야 교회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광야 예비체로 들어갈 수 없다 이 말이죠. 자, 그렇다면 그곳에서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즉시 서둘러서 납으로 봉하기 전에 나와야 되죠. 납으로 봉한 후에는 못 나와요. 그곳에서 머뭇거릴 시간이 없습니다. 알았다면 즉시 나와야 되겠죠. 내 백성이 아닌 자들은 거기서 있다가 죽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즉시 거기서 나와야 돼요. 마지막 때는 두 증인이 외치는 영원한 복음을 듣고 예비처를 가지 못하면 마지막에는 하루아침에 바빌론이 무너질 때 같이 폭망하고 멸망의 길로 가고 맙니다. 그러므로 나의 백성 거기서 나오라는 말씀을 알아야 돼요. 성경은 이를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지금까지 스가랴 5장에서 두 가지 환상을 통하여 말씀을 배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어보면 여러 이러한 점들이 참 있어요. 창세기 46장 26절 27절, 신명기 10장 22절, 또 출애굽기 1장 5절을 가서 쭉 보시면 이미 이집트에 있는 요셉까지 야곱의 혈족이 모두 70인이었다라고 했는데, 그러나 신약으로 내려와서 사도행전 7장 14절을 가보면 그 후에 요셉이 보내어 그의 부친 야곱과 온 친족을 초청하였으니 75사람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5명이나 차이가 날까요? 응? 창세기, 출애굽기, 신명기에는 분명히 이집트로 내려간 야곱과 온 친족이 70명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도행전 7장 14절에 가보면 75명으로 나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5명이나 차이가 나느냐, 그런 얘기죠. 그 이유는 나도 몰라요.
다음으로 사무엘하 24장 1절 9절에 가보면 다윗이 인구조사를 했는데 9절에 가보면 이스라엘에서 칼을 뺄 수 있는 용사가 80만이에요. 80만. 유다의 사람이 50만이더라. 그래서 50만이더라. 유다의 사람만. 거기서 80만과 50만을 합하니까 어떻게 해요? 130만 명이나 되죠. 엄청난 거죠. 그러나 역대상 21장 1절로 8절 가서 보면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결과 이스라엘 전체에 칼을 뺄 수 있는 자가 110만 명이요. 유다에는 칼을 뺄 수 있는 자가 47만 명이었더라 그랬거든요. 여기서도 110만과 47만을 합하면 어떻게 돼요? 157만 명이 됩니다. 어떻게 된 건가? 이게 어떻게 돼서 이렇게 이게 계산착오인가? 이스라엘과 유다가 합한 수가 역대상에서는 157만 명인데, 그러나 사무엘하에 가서 보니까 130만 명입니다. 130만. 자, 여기서는 무려 27만 명이나 차이가 나죠. 왜 이렇게 될까? 왜 이렇게 될까요? 그러나 이것도 둘 다 맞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뭘까요? 사무엘하 24장 9절에 가보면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용사가 있고, 그러나 역대상 21장 5절에 가보면 용사란 말이 없어요. 용사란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130만 명이라는 것은 죽음을 두려워 아니한 용사를 말합니다. 그리고 역대상 21장 5절에서 157만 명이 나오는데 137만 명에 비하면 27만 명이 더 많습니다. 이들 27만 명은 예비역을 가리키는 것인데, 그러니까 담대치 못한 용사까지 포함되어서 150만 명이 된다는 얘기죠. 그러므로 성경을 자세히 이렇게 찾아보지 아니하면 안 됩니다. 이제 사무엘하 24장 13절에 가보면 갓이 다윗에게 와서 그에게 고하여 말하기를 왕의 나라에 7년간 기근이 오게 하리까, 아니면 왕의 원수가 왕을 추격하는 동안 그들 앞에서 3개월간 도망하시겠나이까, 아니면 왕의 나라에 3일 동안 전염병이 있게 하리까.
그러니까 이제 나를 보내신 분께 내가 무엇으로 답변해야 할지 생각해 보소서 하니까 그랬습니다. 그런데 역대상 21장 1절로 12절을 가지고 읽어보면은 3년간의 기근이라는 말이 나와요. 처음에는 7년 기근을 말했는데 그러나 여기에는 3년 기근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이 셋 중에 하나를 택하라는 겁니다. 이것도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을 7년이라고 했는데 다윗의 마음속에는 3년 기근을 만났으면 좋겠다고 마음으로 작정한 거죠. 이것도 두 가지 다 맞았습니다. 처음 7년은 하나님이 정하신 것이며 나중에 3년 기근은 다윗이 자기 마음대로 선택하라고 했을 때에 4년을 감해서 자기 마음으로 작정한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정한 것까지도 다 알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사무엘하 24장 24절에 가보면 다윗이 은 50세겔로 성전 짓기를 쌓았습니다. 그런데 역대상 21장 25절에는 금 600세겔입니다. 600세겔이나 돼요. 어떤 것이 맞나요? 솔로몬 성전터는 오르난에게 준 타작마당이라고 했는데 그러면 어떤 것이 맞을까요? 은 50세켈이 맞는지 금 600세켈이 맞는지. 다음으로 열왕기하 8장 25절로 넘어가 보면 이스라엘의 아합왕의 아들 요람 제20년에 유다 여호람 왕의 아들 아하시야가 치리하기 시작하리라 했습니다. 여기서 아합왕의 아들 요람 제12년에라고 했는데 그러나 열왕기하 9장 29절에 가보면 아합의 아들 요압 제11년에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열왕기하 8장 25절에는 제12년이라고 했고 열왕기하 9장 29절에는 제11년이라고 했단 말이죠. 1년이라는 기간이 차이가 나고 있어요. 우리가 성경에 알지 못하는 구절들이 참 많습니다. 또 이미 언급하였듯이 문제는 성경을 최초로 번역할 때에 번역상의 문제이며 이러한 점들이 성경에 참 많습니다. 번역상의 문제는 신약에서도 2000곳이 넘는다고 했으니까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접습니다. 다음 시간 다시 만나 뵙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